이차 함수가 있네요. 그리고 직선도 있어. 그리고 두 점에서 만난다고 하면서 좌표점들을 말했습니다. 그러면 그림으로 잠깐 그려놔 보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고, 하나는 엑스 원, 와이 원이고요. 또 다른 한 점은 엑스 투, 와이 투란 얘기야. 맞죠? 자, 그런데 두 x값의 합과 두 x값의 곱을 알려줬다는 것은 우리가 지금 그려져 있는 이 이차 함수의 식을 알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건 뭐냐면 이 두 값은 요 주어져 있는 함수를 방정식으로 바꿨을 때의 두 근입니다. 엑스 원과 엑스 투는, 그러니까 얘는 두 근의 합, 얘는 두 근의 곱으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야. 따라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고 할 수 있고, 그게 에프엑스라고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는 영은 사라지면 함수식이 되는 거야. 자, 근데 에이비를 물어봤죠? 근데 에이비가 뭐라고 나와 있나요? 일차항과 상수항입니다. 그쵸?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사고 b는 빼기 이였던 거야. 따라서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가 돼서 마이너스 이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.